정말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. 저와 안 대표 간에 어, 전당대회에서 맞붙어서 어, 이렇게 승패를 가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데 어, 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, 당이 어, 분당될 것 같은 곤혹스럽죠. 어, 실제로 어, 안 대표는 제가 보기에 지금 비주류라고 하는 분들하고는 생각이 다릅니다. 아, 저와 대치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어, 이 비주류들의 대표 같은 어, 그렇게 지금 함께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, 비춰지고 있지만 사실 안 대표가 요구, 요구하는 것은 강도 높은 혁신입니다. 어떤 부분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강한 그런 혁신을 요구합니다. 혁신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똑같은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 혁신, 우리 당의 오래된 기득권을 허무는 것입니다. 혼자서 하기 힘듭니다. 제가 썩 잘해내지 못했다 인정합니다. 그러면 안 대표가 혼자서 해낼 수 있는 일이냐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안 전 대표가 대표하던 시절에 새정치 혁신을 위해서 한 걸음이라도 나갔습니까? 의지가 없어서가 아닙니다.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. 혁신을 바라는 사람들끼리 함께 힘을 모아서 혁신하자는 것입니다. 저는 그 제안이 거부되는 이유를 도대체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오히려 혁신에 대해서 저항하는, 반대하는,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과 함께 이렇게 오히려 한다는 것은 저는 정말로 정치라는 게 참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지금도 함께 하는 길 말고는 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와 이 안 대표가 서로 등을 돌리고 어, 경쟁하고 너 아니면 나 둘 중 하나만 어, 이렇게 살아남는다는 식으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저는 우리 당을 그 지지하는 그 국민들과 당원들이 정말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다시 한번 그 이렇게 호소드리고 싶고요. 어, 지금 탈당, 뭐 분당 이것은, 어, 말하자면 서로 요구들이 맞부딪히면서, 어, 일종의 기세상으로 요구를 관철하기 위해서 지금 배수진을 치는 것이지 결코, 어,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, 뭐 저는 믿고 싶습니다. 어찌 보면, 어, 정말 아이를 놓고 서로 팔을 잡아당기는 그 어머니들을 두고 한 그 솔로몬 왕의 그 판결 같은 그런 지혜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이런 모습을 어, 국민들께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이 지금 국민들이 정말 넌더리를 내고 있다는 걸 잘 압니다. 어, 빨리 끝내야 되고 계속 논쟁할 때가 아닙니다. 이제는 논쟁도 끝내고 하나로 힘을 모아서 새롭게 시작할 때입니다. 어, 다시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.